와, 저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아, 찐만두.
자, 공개하겠습니다. 아,
아, 찐만두.
맛있겠다.
연기가 폴폴폴폴 올라. 어머, 어떡해.
여러분, 이게 이제 창화당 숯불갈비인데 저희가 그 여저, 여러분 예, 예전에 티비에서 보셨을 텐데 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만두가 저희 나라에서 숯불갈비 만두래요.
어, 이 피 얇은 거 좀 봐.
아.
세상에 피가 얇아가지고 여러분. 야들야들하죠? 예.
와, 와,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물망초님. 동호님 보고 싶어서 왔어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지수님 아니라 주연님인데. 요 보세요.
<laughs>
안쪽에 그냥 이 막, 막, 막 이 스모키한 그 숯불 양념 있죠.
네. 네.
쪄먹어도 맛있고 저희가 이따가 구운 만두도 있거든요.
네, 군만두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다시 한번 보자. 근데 이게 향이 약간 숯불갈비는
참숯에 구웠어요, 이거를.
이거는 향으로 일단 먼저 먹어야겠다.
음, 네.
그쵸? 안에 막 딱 요, 요 쫀득쫀득한 고기.
꽉 차 있네요.
쫀득쫀득한 고기에서 자, 동호님 준비되셨나요?
네.
만두 좋아하시나요?
아, 저 만두 엄청 좋아합니다.
만두 좋아하시나요? 근데 내 주변에도 있잖아. 만두를 싫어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아, 만두가 근데 진짜 좋은 이유가 그 제가 해보는, 저는 이제 삼십 대 남자, 초반 남자로서 요리를 할 때 만두만큼 쉬운 게 없습니다.
네.
이거 만약에 집에서 숯불갈비를 구워 드시죠?
그니까, 그니까.
연기 나는 것도 있고 구워 먹을 때 되게 불편해요. 사실 고기 한번 구워 먹는 게.
응?
근데 만두로 먹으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짠. 찌면 되잖아.
네, 그냥 넣고 찌면 끝이에요.
하, 만두는 이 찌고 나서.
아, 근데 진짜 참숯 향이 나요. 참, 아, 참숯 향이 난다 진짜.
그치, 이거 우리 이따 또 냉면이랑 또 싸먹자. <gasps> 너무 맛있겠다.
아,
그쵸? 만두 미쳤다. 그쵸, 여러분?
안에 그냥 숯불갈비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여러 가지 만두가 있지만 숯불갈비 양념은 특히나 고기를 살짝 포장해 놓은 것 같아요. 내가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을 때 숯불갈비 먹고 싶잖아요.
어, 그러네.
안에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고기 먹는다고 생각하는 마음으로 음, 만두, 어, 만두피도 너무 야들야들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뭔가 만두가 되게 간편식이지만
네.
진짜 숯불 갈비 만두는
음, 꽉 차 있어요.
마, 이거, 이거 아시죠? 여러분 고추장, 간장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 숯불 갈비 만두는 그냥 되게 간편한 간단식을 먹는다는 생각보다 동호님 얘기한 것처럼 정말 고기 먹는 느낌이에요.
음, 음. 네, 고기를 그냥 포장해 있어.
어.
만두피는 그냥 잠깐 고기를 육즙을 놓치지 않게끔.
전자레인지에 돌리실 때 약간 촉촉하게 수분감 있게 돌리셔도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음.
전자레인지 돌리실 때. 그렇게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만두가 진짜 간편하게 먹기에는 최고인데, 아, 근데 확실히 창화당이네요. 만두 잘하는 집 맞네요. 네. 간판에 써 있습니다. 만두 잘하는 집. 음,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음. 와, 그래서 어떻게 그 작은 점포 하나가 일 년 매출이 십오억이래요. 십오억.
와, 이거 양념 어떻게 하셨어요?
와.
아, 안 알려주겠구나.
음.
<laughs>
아, 너무 물어보고 싶다, 진짜.
음, 진짜 푸상이 너무 맛있어. 음.
전 태어나서 오늘 처음 먹어봐요, 숯불갈비는.
음?
전 숯불갈비 만두는 처음 먹어봐요, 태어나서. 우리 김치만두나 뭐 고기만두는 여러분 많이 드셔보셨을 텐데 어떤 느낌이냐, 조금 더, 조금 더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육즙이 폭발합니다.
음. 음.
육즙이 훨씬 많아요.
어, 우리 그냥 갈비, 생갈비도 맛있잖아. 양념갈비 맛있잖아.
음. 근데 향이 그대로 있다니까요.
동훈이 왜 안 찍어 먹어요? 이거 찍어 먹어봐.
아, 저 약간 지금 오리지널을 좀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 안 찍어 먹어도 솔직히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되게 괜찮아요.
음.
음.
아, 이거는 저도 줄 서서 먹겠네요, 정말.
이거 어떻게 참아요?
아,
그쵸? 갈비만두 구워 먹는 건 난 또 처음이라서 좀 궁금하다.
약간 크리스피 같다. 약간, 어.
그쵸, 그쵸. 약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되게 잘 구워졌죠?
예. 헉, 맛있겠다.
지글지글하죠, 지금 기름이. 예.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아까 동호님 먹은 것처럼 딱히 양념을 안 해도 있잖아요.
예.
이 자체 안에, 안에 만두 소에 <laughs> 요리왕 비룡이 아니라 주룡.
예.
<laughs> 제가 어떻게 하다 요리왕이 됐나 모르겠네요.
<laughs>
오아시스 덕에. 제가 진짜
아, 맛있겠다.
요리하고 담 쌓고 살던 사람이라서 아마 저희 시어머니가 이 방송을 보시면 쟤는 우리 아들 굶기구나.
예. 군만두.
<laughs>
<laughs> 아, 시어머니께서?
그쵸? 아주 자기는 방송에서 그냥 척척 먹더니 막 요리를 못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아들을 굶겼구나. 네, 어머니.
아, 근데 진짜 요리 많이 드셨고, 그리고 오아시스 좋아하는 주부님의 특징이 뭐냐면 너무 간편하대, 이제 요리하기가 너무 손쉽다는 거야.
맞습니다. 음. 아, 그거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짱이에요, 오아시스. 예.
노릇노릇 너무 잘 구워졌다.
그치, 그치.
아, 이거 진짜,
바삭바삭 할걸요, 동우님? 먹고 얘기해줘요. 뭐 어떤 물만두 판지
아, 전 둘 다 좋은 게 약간 요건 조금 더 바삭바삭해요.
둘 다 좋아요.
수분감 있는 걸 원하시면 찐만두로 가시는 게 맞고, 요건 약간 조금 바삭바삭하면서 크리스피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그 에릭이, 에릭, 에릭 맞죠? 에릭이 이거 외국 가가지고 외국인들한테 그 보여줬을 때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숯불갈비 만두예요.
아, 진짜?
음.
막 그런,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이런 프로그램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
이게
참 우리 음식이 참 케이푸드가
고기만두, 김치만두만 드셨던 분들은 숯불갈비 만두 한번 맛보세요. 정말 한번.
자랑스러워, 진짜.
이거 너무 잘 만, 창화당 진짜 최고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만들었지? 숯불갈비를 넣어서?
난 창화당이 만두집 이름으로도 진짜 너무 창화당 그냥 딱 입에 착착 붙지 않아요, 여러분?
음.
자,
요건 조금 땡기는 게 있네요.
아,
아, 진짜 땡긴다.
여러분 군침, 군침 군침, 그래, 군침. 군침이 안 돌 수가 없다, 이거는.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 약간 항상 이렇게 가운데 뭐가 있더라고요, 만두 시키면.
비빔만두, 비빔만두.
예.
이거 원래 대구 쪽에서 유명하지 않았어요? 대구 쪽에서?
음.
그래서 많이 뜨거울리나? 원래 납작만두라고 해가지고 일단 이거 한 입, 잠깐만요. 한 입만 먹고 반만 먹을게요.
어우, 어우, 맞죠. 육즙 막 나오죠.
음! 음, 뭐 육즙이 뚝뚝 떨어져.
그러니까 그대로 만두피가 그냥 고기 굽자마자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해가지고.
근데 이건 후기를 보면 써있는 거랑 똑같아요.
<gasps> 고기 봐봐.
예.
여러분, 갈비만두. 양념된 갈비만두.
이건 냉동이라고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다진 고기에다가 파에다 무말랭이 넣어가지고 씹히는 식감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만두 맛집으로 창화당은 뭐 십팔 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무지가 있었네.
그럼 싸서 한번 먹어봐요.
아, 좋습니다.
아, 너무 별미인데요? 너무 별미야.
사실 이게 만두라고는 제가 부르는데 먹으면 숯불갈비 같아, 그냥.
어. 그치, 그치. 비냉 먹으면서 물냉 육수 꼭 먹어야 돼요.
예, 사자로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gasps> 문어!
반갑습니다.
이게 여러분, 저희가 다 오아시스 내에 있는 걸로 해결을 하니까 저희도 이 메뉴들이 너무,
아, 아, 문어 너무 맛있겠다. 아, 문어 먹고 싶다. 그때 그 우리 했었잖아요, 며칠 전에.
우리 또 문어 또 킬러잖아요.
네, <clears throat> 문킬 문킬. 자, 지금 뭐 비냉 드세요?
음,
이게 제가 다 먹어보니까
비냉이 만두 짱이야. 음.
튀김에다 먹는 것도 맛있어요. 튀김 만두. 이게 또 다르다. 그냥 쪄서 먹는 만두랑, 자, 보세요. 여러분, 이 맛이 궁금하신가요?
음.
근데 이거 그냥 고기랑 먹는 거랑 똑같아요. 고기. 음.
준호님 배우신 양반. 아, 또 방송 삼십 분 만에 또 배부르네. 또 큰일 났네. 할 게 많은데.
아, 아, 나는 이거 물 대신 이거 먹고 싶어. 동치미 육수 그냥 시원하게.
어, 근데 여러분 소화 안 될 때 진짜 동치미 육수 마시면 쑥 내려가는 거 아시죠? 다이어트 못하는 이유는?
아.
아니에요.